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절약하는 걸 가르치는 게 경제교육이라고 생각하세요. 부모님들도 경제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을 조금은 달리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경제교육이 많이 잘못돼 있어요. 제가 느끼고 배운 바를 차라리 말씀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게 좋겠다. 재미있게 끌 수 있는 그런 소재로 만들어진 책입니다. 재밌을 겁니다. <laughs> 재밌을 거예요. <laughs> 제가 하는 일이 경제 기자였다가 경제 방송을 또 진행하기도 하고 경제와 관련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저에게 자주 묻는 질문 중에 제가 답하기 제일 당혹스러운 질문이 아이들은 경제교육을 어떻게 시키고 계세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어른들이 경제교육을 내가 제대로 못 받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 경제는 굉장히 어려운 거라서 가능하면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경제 감각이나 경제관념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갖고 계셔서 그런 건데요. 잘못된 경제교육을 하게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제가 느끼고 배운 바를 차라리 말씀을 드리고 어린이용 경제 서적을 출판을 같이 해보자는 제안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금의 경제교육이 많이 잘못돼 있어요. 아이들에게. 경제교육을 시키려는 어른들이 세상을 경제적으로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주려는 목적이 아니라 마음속에는 어른이 돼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돈 버는 경험을 해주기 위해서 방 청소하면 200원 줄게, 그런 식이 경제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경제교육이 아니라 그냥 어른들이 가르쳐 주면 좋을 것 같이 느끼는 거를 그냥 아이들에게 주입하는 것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가르칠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편의점에서 2,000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저쪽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가면 5분 걸어가야 되는데 가면 1,000원에 판다. 그러면 5분을 걸어가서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을 먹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세요 라는 걸 <laughs> 우리는 경제교육이라고 생각하죠. 왜 똑같은 아이스크림이 두 개의 가격으로 팔릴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그 이유를 이해하는 게 경제의 핵심이죠. 어찌 보면 어린이들이 읽도록 되어 있지만 아마 어른들이 좀 더 다른 방식으로 경제 교육을 시켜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는 내용을 가능하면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절약하는 걸 가르치는 게 경제교육이라고 생각하세요. 절약을 하라는 건 나의 욕구와 희망을 억누르고 꼭 참는 게 절약이잖아요. 그러나 그거는 경제교육이 아니라 어찌 보면 마음 단련 훈련이에요. 용돈을 규모 있게 써야 돼 라고 하는 것들은 어찌 보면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그게 경제의 전부이거나 그것이 강조되는 경제교육은 오히려 아이들에게 해로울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심어주려고 하는 어떤 개념이 좀 바뀌어야 되겠다. 돈을 번다는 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걸 주고 내가 돈을 버는 거잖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나중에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신다면 절약도 물론 해야 되지만 실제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할 만한 물건과 서비스를 만들어서 팔아야 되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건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건데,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미래의 경제 활동을 위해서 더 중요한 것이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어떤 걸 더 해야 할까? 라는 걸 고민하고 공부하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경제라고는 존재하지 않는 그런 세상에서 태어난 몬들이 경제 활동을 해야 하는 상황에 빠져든 그런 이야기입니다. 날씨도 좋고 나무 열매도 항상 열리고 그냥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나무 열매를 따서 먹고 쿨쿨 잠만 자면 되는 그런 세상인데, 그러다가 쿨쿨병이라는 병에 걸리는데요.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한 약을 찾으러 다니면서 실제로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하는 세상을 처음 접하게 되는 몬들의 이야기입니다. 몬들은 경제활동을 하나하나 신기한 마음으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어른들이 학교에서 경제를 배웠던 방식이 아니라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재로 만들어진 책입니다. 재미있을 거예요. <laughs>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몬족이라고 하는 경제활동을 모르던 순수하고 순진한 그런 몬들이 다양한 경제활동과 경험을 해야 하다 보니 매일매일 새로운 상황으로 펼쳐지게 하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이게 메타버스 세상이에요 라고 하면 오늘은 이런 일을 펼쳐졌다가 내일은 또 다른 일을 펼쳐지게 만드는 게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 이른바 구성, 플롯을 저희가 도입한 거죠.
재미있게 읽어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는 경제교육 그 자체보다는 책이라는 건 읽으면 재밌구나 라는 경험을 가져다 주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다만 한 가지만 더 부탁하자면 책을 읽다가 궁금한 것 내지는 이 아이는 왜 이렇게 행동을 했어요? 라는 것이 있으면 부모님께 혹은 누군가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짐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유가 있을 겁니다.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laughs> 말씀은 어린이들에게 이 책을 읽도록 하는 이유는 이 책을 통해서 경제 감각 혹은 경제 개념을 조금이라도 갖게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이 책과 관련한 내용들을 자주 질문하고 아이들의 답을 들어보시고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경제 교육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른들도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아, 이건 왜 이렇지? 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